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현재 보시는 로봇은 EQ로봇 일 단계 고무동력 자동차입니다. 이 자동차 로봇을 잘 보시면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알디 로봇의 그린카와 굉장히 생긴 모습도 비슷하고 과학적인 원리도 거의 흡사합니다. 일단 이 고무동력 자동차는 모터가 없어요. 그쵸? 이게 뒤집은 모습인데 모터가 없습니다. 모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잘 굴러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고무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무줄이 지금 보시면 축에 지금 걸려 있죠. 그런데 이거를 잘못 감게 되면은 아무리 바퀴를 이제 이렇게 움직여줘도 이 고무줄이 축에 감기지가 않고 그냥 헛돌기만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두 번 정도 감아줬습니다. 그래서 두 번 해주니까 조금 더 헛도는 게 덜하고 훨씬 더 정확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퀴를 바닥에다 대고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앞으로 굴러가는데요. 바로 이거를 뒤로 굴리게 되면 고무줄이 이 축에 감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고무줄이 늘어나겠죠. 근데 이 고무줄은 탄성력을 가지고 있죠. 탄성력. 그래서 그 탄성력을 이용해서 앞으로 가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태지쌤의 과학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에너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슈퍼맨이 돌아왔다 제가 가끔씩 보는데요. 여기에 승재라는 어린이가 나와요. 이 승재라는 어린이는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에너지가 굉장히 넘치는 친구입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주제인 이 에너지는 사람에게 쓰이기도 하고 과학에서 말하는 에너지도 있는 거죠. 그럼 이 에너지라는 단어가 일상생활에서 사람에게 사용될 때에는 사람이 활동하는데 근원이 되는 힘을 에너지라고 합니다. 아까처럼 승재처럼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도 있고 이제 에너지가 부족한 사람도 있는 거죠. 자, 반면 물체의 에너지라는 단어가 쓰일 때에는 그 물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 에너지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에너지의 종류에 대해서 하나씩 간단하게만 짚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먼저 탄성 에너지가 있는데요. 지금 운동선수인데 장대 높이뛰기 선수죠. 장대 높이뛰기 선수가 이렇게 장대를 이용해서 넘어가게 되는데 이 장대가 딱딱한 게 아니라 이렇게 휘어져요. 이렇게 휘어지죠. 탄성을 가지고 있어서 휘어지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성을 이용해서 이 높은 곳을 쉽게 뛰어넘을 수가 있죠. 이거는 고무동력기예요. 한 번쯤 과학의 달 행사 때 한번 만들어 봤을 거예요. 여기 고무줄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 앞에 이 프로펠러 부분을 감아주고 탄성 에너지를 이용해서 글라이더를 날리는 겁니다. 이게 다 탄성 에너지를 이용한 것이죠. 이거는 뭐냐면 우리 아까 살펴봤던 이큐 로봇에 있는 로봇입니다. 밑에 바닥 부분을 보시면 여기 고무줄이 지금 축에 걸려 있죠. 그래서 이 로봇도 고무줄의 탄성 에너지를 이용한 로봇이죠. 이거는 이큐 로봇에 있는 또 고무줄 총입니다. 이것도 보면 여기에 지금 고무줄이 이렇게 감겨져 있죠. 그래서 고무줄의 탄성 에너지를 이용한 로봇입니다. 자, 이번에는 위치 에너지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위치 에너지라는 것은 뭐냐면 물체가 특정 위치에서 갖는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이 그림을 잘 보시면 하나는 추가 낮은 위치에 있고 하나는 추가 높은 위치에 있어요. 그러면 어떤 게 위치 에너지가 더 클까요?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그림은 추를 떨어뜨려서 말뚝을 박게 되는데 말뚝이 박힌 그 깊이가 별로 안 박혔어요. 그런데 추가 높은 곳에 위치하니까 여기서 떨어뜨리니까 이 말뚝이 엄청나게 깊이 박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무슨, 무슨 뜻이냐면 어떤 기준점으로부터 물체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물체가 갖는 위치 에너지도 함께 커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래프처럼 높이가 높아질수록 위치 에너지는 비례해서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위치 에너지의 특징이 되는 것이죠. 이 위치 에너지를 가장 잘 활용한 게 바로 이 물레방아라는 겁니다. 이 물레방아 위에 보면 이렇게 물이 떨어지죠. 물이 무엇을 갖고 있는 거예요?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 가지고 있는 위치 에너지가 물레방아를 돌리는 형태로 변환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열 에너지도 있습니다. 예전에 증기기관차가 열 에너지를 이용한 것이었는데요. 여기 예전에는 석탄 같은 것들을 이제 태웠어요. 화석연료. 이걸 태워서 나오는 열로 물을 끓이게 되고 그 수증기를 이용해서 움직이게 한 거죠. 이게 대표적인 열 에너지를 이용한 거였고요. 또 뭐도 있냐면 빛 에너지도 있습니다. 빛 에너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태양으로부터 우리가 빛을 받게 되죠. 혹은 전기가 빛 에너지로 변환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스탠드, 여기서도 빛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빛이 갖는 에너지를 빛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에너지도 있냐면 운동 에너지도 있어요. 볼링장 가보셨죠? 볼링핀을 세워놓고 볼링공을 굴리게 되면 그 볼링공이 움직일 때 이 볼링공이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워져 있던 볼링핀을 쳐서 쓰러뜨릴 수가 있는 거죠. 스트라이크. 자, 이 오른쪽에 있는 공식은 아직 여러분들이 뭐 이해를 못해도 상관은 없는데 운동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여기 보면 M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M이 질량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결국 이 운동 에너지는 질량이 크면 클수록 운동 에너지는 커진다라는 얘기고요. V는 속도를 의미해요. 그래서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니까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운동 에너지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 똑같은 볼링공을 던지, 굴리더라도 느리게 굴러가서 볼링핀을 맞을 때의 운동 에너지와 볼링공이 엄청나게 빨리 굴러가서 볼링핀을 맞출 때랑 운동 에너지 차이가 크기 때문에 넘어가는 볼링핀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왕이면 힘을 키워가지고 볼링공을 아주 힘차게 굴릴수록 운동 에너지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볼링핀을 더 많이 쓰러뜨릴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